주 찬양해 내 모든 것으로 온 맘 다해 주 행하신 일 감사드리세. 전능하신 주 다스리시네. 영원토록 내 모든 삶을 주께 드리리. 예수는 내 삶의 모든 것, 난 영원히 주만 따르리. 내 사랑 숨 쉬는 동안 예수의 이름 예수만 높이리.
있어요?
이거 왠지 찍어야 될 것 같아.
할 수 있어요. 재호야, 말 좀 많이 해봐요.
중이에요.
해봐요.
아멘. 내 기도를 들어주셨어.
주 찬양해 내 모든 것으로 온 맘 다해 주 행하신 일 감사드리세.
안녕하세요. 우리는 계양교회 청년부입니다. 나는 하은.
나는 의지.
나는 재호.
나는 다해.
나는 양아.
나는 지원.
나는 태영. 나는 준표.
잘린 게 아니야?
안녕하세요. 우리는 계양교회 청년부입니다. 나는 하은.
전능하신 주 다스리시네. 영원토록 내 모든 삶을 주께 드리리. 예수는 내